안녕하세요. 디플로우 댄스 스튜디오의 민지 강사입니다. 제가 이 동영상에 지금 나오게 된 이유는요, 여러분의 몸치 탈출을 위해 잠시 제가 출연을 하게 됐는데요. 자, 오늘 배우실 내용은 바로 다름 아닌 웨이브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웨이브는 뭐 날씬하거나 이쁜 사람들이 해야 뭐 엄청 이쁘다, 어, 잘한다 이런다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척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바로 웨이브인데요. 자, 생각하시는 것보다 되게 쉬우니까 이 강좌를 보고 계신 분들도 분명 웨이브를 백 퍼센트 마스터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 제가 강좌를 해드릴 테니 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웨이브를 설명하기 편하게 제가 일단 우리 옆으로 설게요. 자, 웨이브를 하는데 준비 자세 하나와 동작 네 개가 있습니다. 자, 준비 자세는요, 무릎을 살짝만 굽혀서, 조금만 저 굽혀서 우리 높은 곳에 엉덩이를 걸쳐 앉은 느낌이 나도록 하, 아니, 해주신 다음에, 자, 동작 첫 번째 들어갈게요. 자, 고개를 숙여주시면서 상체를 굽혀주시는데 이때 다리는 꼭 펴주셔야 돼요. 그리고 눈의 시선이 우리 무릎 쪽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게 동작 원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 상태에서 목을 앞으로 봐주십니다. 이때 목이 최대한 목이 길게 보이도록 최대한 들어주세요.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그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주시는데, 자, 이때 뒤로 십오 도 정도 누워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다시 무릎을 굽혀서 준비 자세로 돌아오는 게 바로 웨이브인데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준비 자세 하시고, 자, 원, 고개를 숙여서 무릎을 펴주세요. 두 번째, 그 상태에서 목을 들어주신 다음에 세 번째, 그 상태로 상체를 일으켜서 뒤로 십오 도가 되도록 만드신 다음에 다시 네 번째 준비 자세로 돌아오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연결시켜서 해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준비 자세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이번에서 정면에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원, 투, 쓰리, 포, 오, 육, 칠, 팔입니다. 자, 이때 웨이브를 하시는데 준비 자세 하고 나서 이렇게 웨이브를 하시는 분들 보면 손에 막 힘을 이렇게 줘가지고 막 너무 뻣뻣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때 손은 그냥 편하게 하신 후에 그냥 몸 따라 웨이브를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세를 한번 바꿔서 웨이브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다시 왼쪽으로 쓴 다음에 우리 왼다리를 앞으로 적당한 넓이만큼 벌려주신 다음에 웨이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자세 무릎을 굽혀주시고 일, 이, 삼, 포, 오, 육, 칠, 팔입니다. 자, 이번엔 또 다리를 체인지 해볼게요. 이번엔 오른다리 준비 자세 시작. 일, 이, 삼, 포, 오, 육, 칠, 팔입니다. 자, 여기서 다리를 벌려서 하시는 것까지는 좋은데 주의사항이 한번 있어요. 자, 주의사항. 맨 처음에 제가 준비 자세에서 무릎을 굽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자세로 갔을 때 무릎을 안 굽히게 되면 어때요? 제 모습 이상하죠? 자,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우리 첫 번째 자세를 해가지고 우리 무릎을 굽힌 다음에 첫 번째 무릎 펴는 것까지는 정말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세로 갈 때 무릎을 굽히게 되시면 이러면은 넘어져요. 그리고 일어나기 정말 힘들어요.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웨이브는 여러분이 보시기에 우리 앞에서 웨이브를 해서 올라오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상 제가 가르치고 있는 웨이브는요, 무릎을 굽혀서 왔을 때 숙여서 일어나시는 게 바로 웨이브라는 거를 절대적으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웨이브 수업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시간엔 우리 걸그룹들이 정말 많이 쓰는 우리 골반을 이용한 웨이브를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꼭 다음 강좌로 봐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봬요.